지난해 여름 제가 임신 중이었을 때 일입니다. 여러분, 여름밤에 비가 내리면 습할 때도 있지만 오히려 시원해지는 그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날 창문을 열고 빗소리를 들으며 잠을 자면 잠이 꿀과 같이 답니다. 그날도 시원한 비가 내리는, 어, 시원한 비가 내려서 창문을 열고 잠을 잤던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새벽에 정말 큰 천둥 소리가 울려 퍼지는데 잠결에 들은 제가 너무 놀라서 그만 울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천둥 소리가 정말 무섭구나, 두렵구나 하는 것을 느끼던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도 저와 같이 똑같은 감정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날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었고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머물렀을 때의 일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서 또 모세를 통해서 말씀, 자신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직접 나타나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입었던 옷을 빨고 자신을 깨끗하게 정돈하였습니다. 그들은 기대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신 그분이 우리 앞에 나타나는구나. 그분이 우리를 안아주시겠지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 같은 큰 소리와 함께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두려움을 갖게 하셨습니다. 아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두려운 하나님으로 다가가신 걸까요? 정말 하나님은 두려움을 주시는 분이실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두려움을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산 위에 경계를 세워 거룩하게 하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셔서 죄 있는 우리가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이 처음부터 따뜻한 빛으로 오신 하나님을 보게 된다면 너나 할 것 없이 하나님께로 뛰어들어 죽었을 것입니다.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함께 임하신 것은 오히려 그들을 감싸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기보다 이전에 알아왔던 방식 그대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길 바랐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는 시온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이 아들은 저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많이 알게 하는 아이입니다. 그러나 육아를 시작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여간 힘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저는 창조교회에 오기 전 약 일 년가량 집에서 혼자 온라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코로나 때문이죠. 시온이가 뱃속에 있었을 때에는 혼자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다소 쉬웠습니다. 그러나 시온이가 태어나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온전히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어려워졌습니다. 체력의 한계가 오다 보니 말씀 읽는 것뿐만 아니라 무언가를 하기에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찾은 방식이 유튜버를 통해서 막 목사님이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또 찬양을 들으며 가사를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슨 문제가 되시겠, 되냐 하시겠지만 찬양이든 말씀의 묵상이든 다 내가 말씀을 통하여 깨달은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경험하여 전해주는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하여 전해들은 상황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을 전해들었기에 하나님의 성품을 오해한 것 같이 우리가 실제적으로 경험하지 않은 제삼자에 통한 메시지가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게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기 계신 성도님들에게도 모세와 같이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잖아 하실 수도 있지만 그것도 저는 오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성경 말씀을 읽었을 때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대단해 보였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모세가 한 번도 참지 못했기, 한 번 화를 참지 못했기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도 밧세바를 범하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저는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사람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비록 보잘것없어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을 쓰시는 하나님이 위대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여기 성도님들도 우리 인생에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여기 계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과도 모세와 같이 대면하고 소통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코로나가 되면서 더욱 많은 영상들과 컨텐츠들이 우리 주위에 넘쳐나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브에 수많은 목사님들의 설교와 신앙 간증들, 신학적인 성경들과 그리고 아, 신학적인 성경 내용들과 강의들, 조금만 찾아보면 누구나도 많은 컨텐츠들을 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컨텐츠를 통하여 만나고 싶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일대일로 대면하고 교제하고 싶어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상황 이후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을 보면 결국 하나님은 모든 백성들과 교제하고 싶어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사랑하는 자녀인 그들과 직접적인 친밀, 친밀한 교제를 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죄가 있었기에 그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정결한 짐승을 잡아 자신의 죄를 대속하는 일이었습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누구를 통하지 않고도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분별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 내가 생각하는 생각인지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누구신지 우리는 알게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직접 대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인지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할 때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두려운 마음을 주시려고 하신 게 아니라 그들이 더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아서 그들이 유혹 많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경외하며 살길 바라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의 뜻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모른다면 그 뜻 또한 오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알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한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로 나아갔습니다. 그곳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흑암일지라도 말이지요. 어떻게 나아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는 분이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흑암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마치 우리의 인생처럼 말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도 흑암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곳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비록 흑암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칠 장에는 사마리아 성이 에워싸여서 자신들의 아들까지 삶아먹는 지경에 이릅니다. 어, 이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그들에게 다음날 먹을 양식을 주어질 것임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어떤 한 장관은 그것을 믿지 못하고 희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실제로 그 사건은 예언과 같이 이루어져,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흑암 같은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 자와 상황, 상황만 본 사람은 다른 반응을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베레아 성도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간절한 마음으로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지만 이후에 보면 그 말씀이 그러한지 확인하기 위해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두려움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교제하고 또 함께 하시기를 원하는 분이심을 알았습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고 이 말씀이 과연 그러한지 아닌지 상고해 보시고 또 그 말씀 속에서 교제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시선을 주님께 맞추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오늘도 치열한 문제와 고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두려움이 아닌 친밀한 교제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모든 창조교회 성도님들 삶의 현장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저들의 삶 가운데 말씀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여 은혜가 넘쳐 세상 가운데 만나는 모든 이웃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